그러니까 이제 그 플라이 강호는 너
야, 이거.
안 그래도 보자마자 또 실용적인 당연하지.
야야.
난 실용적인 인간.
야, emergency medical kit.
야, 내가
야, 너 미친놈 아니야?
아야 리스트도 적다.
왜 만든 거야? 나 주려고?
어, 그럼. 어, 나
왜 이래? 야, 지금. 아니, 뭐야, 갑자기? 야, 뭐 하는 거야? 나 당황스럽게.
나 토요일 날 끝나고 안 그러지.
아, 미친.
개 귀엽잖아?
어, 너무 귀여워.
그 HJ도 좀 보여줘봐. 그 세 개.
아니, 완전 너무 귀여워. 야, 예쁘다.
커피 너무 맛있다.
응. 지금 하늘이 예쁘다. 내가 좋아하는 하늘이야.
그래.
<laughs> 왜?
특이해서.
나 뭔가 이런, 뭔가 해리포터 나올 것 같은 그런 하늘.
그거네 갑자기 우르르 쾅 할 것 같다.
맞아, 그런 느낌. 맞아, 그때를 좋아.
어때 이건?
맞아, 쓸 일은 만들면 돼.
이거 다 없어?
아주 통통해. 1층이 식사방이고 2층은 이런 구운 과자, 3층은 이런 핑거 디저트.
이건 소금빵에 방토랑 모짜렐라 있는 겁니다. 야, 진짜 맛있다.
아, 나 진짜 이거는 나 완전 고등학생 때부터 승무원 되는 애 있으면 진짜 주고 싶었던 거거든.
응. 뭔데? 뭐야?
니네 유니폼이야. 니네 회사 유니폼. 그거 진짜 해주고 싶었거든.
아,
야, 미친 거 아니야?
너무 귀엽지? 어때? 우리 딱 입시 준비할 때 다 진짜 나중에 승무원 되는 애 있으면 그거 무조건 사준다 그러고 있었는데.
진짜야. 아니 이거를 그 유니폼 사진을 보내주면 해주는 거야? 나 간장게장집 처음 와봐. 까까 지원금. 용돈을 챙겨주셨어요. 아마 이 영상은 아랍에미레이트에 제가 가 있을 때 편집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. 말도 안 돼. 지금 딱 일주일 정도 남았어요. 그래서 지금 방이 아주 난장판입니다, 여러분. 이게 슬쩍 보시면 아주 난리죠. 조인하기 전에 들어야 되는 회사 온라인 트레이닝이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남은 시간에는 또 이걸 계속 들으면서 하면 일주일이 후딱 지나갈 것 같습니다. 웰컴 레터예요. 뭔가 이거 봤는데 살짝 울컥 하더라고요, 진짜.
아, 이건 이해.
슬쩍 볼래요.
이거 외국인 크루들 주라고. 친해지라고.
와, 진짜 뭐임 센스?
근데 이거 layover 한 1년치는 되지 않을까?
감동 덩어리네.
이런 건 이 딸기의 텍스처가
<laughs> 초보 브이로거의 유난이라고 적어야겠다, 자막에.
나와야 돼. Bon appétit.
이런 거 이제 현지 가면 해줘야 돼.
맞아. 이제 bon appétit 해야 돼.
아라비아 가면.
그거는 뭐예요?
Bon appétit. 프랑스 말로 잘 맛있게 먹어, 잘 먹겠습니다 이런
Bon appétit.
Bon appétit?
거.
원래 뭐 bon appétit.
제가 오늘 만난 이 두 명의 선배님들이요.
뭐?
바로 어디에 붙었는지 아세요? 카타르에 붙은 선배님들을 이렇게 만났습니다.
어?
와, 너무 맛있는데?
왜?
뭐? 어! 아! 이 고정 제대로 안 해놔서 내가 머리를 다쳤잖아.
야, 깜짝 놀랐어.
아.
근데 나한테 <laughs> 그 질문 직후에 뭐 바른 거야? 이래가지고 내가 안 발랐다 그러면 너무 거짓말
<laughs>
응.
같겠지? 이래가지고
잘했어요.
파이널에 갑자기 나한테 메이크업 했니?
응.
그래 내가 나도 너무 거짓말 하면 안 되니까 어 하고 왔지.
파이널 때 하고 갔어요? 응.
나 안 했어.
근데 내가
나는
그러니까 하고 오지 말라 했다며.
like little bit of sun cream and CC cream
그거 하지 마.
응.
발랐다 했는데 그 정도 뭐 오케이 이렇게 하셨어.
나한테는 아 바르지 말라.
그니까 아예 하지 말라.
나는 인비 줄 때 너 내가 인비 주면 진짜 진짜 너 내가 인비 주면 나 다음에 만날 때 화장 하나도 안 하고 손톱 이거 정리해서 올 수 있어?
그니까.
그래가지고 내가 Yes, of course 내가 이랬거든?
응, 당연하죠.
근데 바르고 오면은
만두 주세요? 뭔데요?
약간 누나 설명해줘. 나도 잘.
아, 기다려. 기다려.
처음
이거는 뭐 스테이크예요?
수육, 수육.
Enjoy.
와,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나 뼈 있는 거 좋아해. 나 뼈 씹어 먹어.
왜?
지금 학교 왔는데 사람이 많아서 너무 이상해요. 대박. 안녕하십니까. Hi.
Available한 스케줄이 있다. 그럼 그거 타고 가야 돼. 또는 24시간 안에는.
이 여유로운 이 삶?
커피 들고 운동장 산책하는 대학교 4학년 학생의 삶.
그냥 피곤해 찌들은 건데, 그지? 아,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.
여유 즐.
낭만적인 거야.
왜 뛰어? 여유 즐겨야지.
그거 아니야? 한 바퀴 이렇게 돌려줄까?
응. 왜? 괜찮은데?
괜찮지 않아요?
너나 나나다, 수영아. 나 고3 때 시작했어. 고3 때 그냥 야, 너 고3 때 거 안 봤잖아.
맞아, 나 봤어.
그거 다 내렸었는데.
또 뭐 있잖아.
그거 20살 때야. 그냥 졸업 앞두고 뭔가 좀 남겨야겠다. 시작 생각을 했어. 그래서 하다가 항공과 브이로그? 사실 몰라. 사실 일찍 시작할 걸 그랬어. 날파리 많아. 너 안 보여. 늦었어요. 오늘이 이제 저 학교 오는 마지막 날이었습니다. 제가 뭐 대외 활동 같은 거를 많이 한 건 아니더라도 전 그래도 학교 생활 진짜 나름 열심히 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진짜 학점도 열심히 챙기려고 했고 방송부 활동도 생각보다 오래 했고 그다음에 또 학회 생활도 하면서 사실 엄청 버거울 때도 많았어요. 그걸 다 동시에 하려다 보니까. 특히 3학년, 작년에 그랬는데 전 제가 그만큼 우리 학교랑 학과에 애정이 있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. 진짜 견디면서 뭔가 끝까지 학교 생활을 못하는 게 사실 아쉬워요. 이제 막 대면을 시작해서 선후배님들, 동기들이랑 이제 더 많이 같이 재밌게 수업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이제 막 많아졌는데 뭔가 아쉽게 딱 이때 가게 돼가지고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.
저는 치과 왔어요, 치과.
이야, 좋다.
나무 아래쪽에 다리를.
서프라이즈는 대체 언제까지 하는 거야? 어머, 맛있는 반숙. 우와. 우와!
수제 유부초밥.
야, 너무 귀엽다. 근데 이 이름은 무슨 의미야?
어? 그냥 귀여우라고 하지.
응. 그치? 바람 꺼지니까 저거 하고 오셔야지. 축하합니다. 다 같이 취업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
모두
취업 축하합니다. 하나, 둘, 셋. 호! 눈 감아.
야, 아까 우산 안 챙겨왔나?
아니,
차에서 갖고 올까?
근데 나 안 돼 있어.
포스트 하면서 하고 미리 두바이 짐 싸기 편하게 또 여기저기 나 리빙 박스에 모아놓고 그걸 통째로 챙겨야겠다 그냥.
응.
다들 여유로워. 안 만져줘.
다행히 팔 빠지거나 뭐 그런 건 아니라서 스트레칭만 계속 꾸준히 하라고 <laughs> 하셨어요.
아빠가 어제 이거는 저만 먹으라면서 사왔어요.
어?
꽃말이 뭐야? 영원한 사랑?
뭐야?
아니, 영원한 사랑?
영원한 아름다움 변하지 않는 사랑.
너 나 변하지 않게 사랑해서? 이 예방접종 증명서랑 비자, 호텔, 그다음 항공권. 진짜 살려주세요. 아.
좀 더 거창하게 얘기해줘. 더 불려서.
어떡해.
<laughs> 몰라.
만사 형통 하라고 친구가 지금 선물 사줬는데 거창하게 말하래요.
영통. 어? 그걸 그렇게 올리면 안 되지.
그러면 네, 감사합니다.
사형통 하세요.
나 이거 가지고 너무 만사형통해서 한국에 안 돌아오고 싶으면 어떡해?
어. 그럼 안 되지. 너 한국인이잖아.
그럼 어떻게 너가 이거를 사줬잖아.
그럼 내가 글로 갈게. 어디였지? 두바이. 오케이, 오케이. 두바이.
지금 회사에서 계약서가 왔더라고요. 그래서 계약서에 필요한 정보 입력해서 제출을 하고 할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엄마, 아빠, 동생한테 마지막으로 편지 쓰려고요. 엄마, 아빠한테 손편지 쓴 게 언제지 싶은데 아니, 편지 쓰다가 눈물 닦느라 휴지 다 써가지고.
어찌저찌 짐은 쌌습니다.
이유식 곱창도 해줘봐.
태명을 곱창으로 해달라고?
이유식. 땡기네.
야, 그럼 너 태교식 뭐라는 거야?
아, 태교 음식?
태교 음식 곱창으로 해.
그렇게 그러려고.
우리 어렸을 때 맨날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엄마가 추잡스럽게 먹는 걸로 싸우지 마! 이렇게 말했던 거 기억나? 우리 먹을 걸로 싸웠나? 응.
울 거야? 응.
지저분하지만 방 안녕.
뭐 하는 거요?
죄송합니다, 민폐.
이걸로.
야, 저울 어딨냐, 저울?